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전유라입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샤샤, 이안 가람 소엽 탈퇴. 팔월 중국 일본 멤버와 컴백. 걸그룹 샤샤의 이안 가람 소엽이 팀을 탈퇴했습니다. 삼십 일 샤샤의 소속사인 메이저 엔터테인먼트는 샤샤의 멤버 이안 가람 소엽이 논의 끝에 팀 탈퇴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샤샤는 중국과 일본인 멤버를 영입해오는 팔월 말 새로운 싱글 앨범을 발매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서연과 아렴, 고운과 함께 새로운 멤버를 영입해 더욱 글로벌한 그룹으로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샤샤는 샤샤의 음악을 기다려주신 팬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며 기다려주신 만큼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샤샤는 이천십칠 년 싱글 앨범 화이트 스토리로 데뷔한 육 인조 걸그룹입니다. 지난 이월 프로듀서 신사동 호랭이가 프로듀싱한 싱글 앨범 You and Me Forever 샤샤로 활발한 활동을 펼쳤으며 최근엔 드림 콘서트 무대에도 오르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재 샤샤는 팀 개편 후 컴백 준비에 한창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